안녕하십니까?
안돼 동는
안녕하세요.
라이프 맵 가이드 정득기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와!
고맙습니다. 영화 해리포터를 보면 무슨 장면이 떠오릅니까? 영화 해리포터를 떠올리면 저는 결코 잊지 못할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.
아니 똥이야 똥.
열한 살 고아 소년 해리가 호그와트 마법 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런던 킹스 크로스 벽을 뚫고 들어가던 장면입니다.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차단된 벽 속으로 해리가 성큼성큼 발을 내디뎌 들어서자 벽 속에는 마법 학교로 가는 특급 열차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승강장에서 왁자지껄 떠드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. 저로서는 전혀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. 그것은 벽이 문으로 바뀌는 모습이었습니다. 저는 그 장면을 보고 모든 벽 속에는 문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. 벽은 항상 굳게 막혀 이곳과 저곳을 차단함으로써 그 존재 가치를 지니는 것인데 그 안에 다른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출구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내 인생의 벽에 대해서도 깊게 생각해 주었습니다. 해리포터의 작가 조앤 케이 롤링에게도 해리포터 시리즈는 인생의 벽 앞에서 작가 자신이 연 용기의 문이었습니다.
엄마 동영 어떻게 타요? 후이커 타요. 후이커 동영은 어떻게 타요? 가만히 앉아있어.
이혼 후 어린 딸을 데리고 생활고에 시달리며 자살까지 생각할 정도로 벽 앞에 서 있었지만 그녀는 해리포터를 씀으로써 벽을 문으로 만들었습니다.
아니, 그 동영 아니 이렇게 뿔테가 있는 거 뭐야?
돌이켜보면 저는 제 인생의 문으로 만들려고 노력한 적은 있습니다.
티났다.
내 인생의 꿈은 내가 사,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.
이거 얘
내 인생이라는 시간을 내가 주인이 되어 오로지 시를 쓰는 일에 사용하는 것입니다.
엄마 이거 엄마 동영 이렇게 하고.
그래서 잘 다니던 직장을 두 번이나 스스로 그만둔 적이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